여러분, 여기도 아찔해요. 아찔한데 흔들리진 않네. 그리고 지금 저는 수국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꽃길을 걷고 있어요. 아, 이 멋진 광경을. 오늘의 코스는 터미널 앞에서 연화봉을 거쳐서 고동암을 갔다가 해안도로 따라 출렁다리를 갔다가 전망대를 가다가 어, 다시 연화사로 해가지고 우도 다리 대로 잠깐 갔다 와서 터미널로 오는 코스입니다. 야, 간다. 통영 안녕. 나중에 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연화도 가요. 혼자 가요. 써니님 없어요. 일단 잘 갔다 올게요. 이따 가요. 아, 여러분 연화도입니다. 연화도. 어, 연화산은 저기, 연화산은 저 앞 정자 있는데 저리로 올라가셔야 돼요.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아, 어, 이 데크길 있죠? 데크길 이쪽으로 가면 우도 쪽으로 가요. 어, 날이, 날이 엄청 더운데 혼자 왔어요. 어, 혼자라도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써니님은 어차피 연화도 한번 와봤대요. 나는 안 와봤는데. 여러분, 여기 푯말이 있네요. 연화사 출렁다리 B코스, 등산로 A코스. 저는 A코스로 갈 겁니다. B코스로 바로 가면 바로 수국만 보려면 B코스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아침을 안 먹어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어. 평일에 아홉 시 삼십 분 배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저는 열한 시 배편 타고 들어올래 했거든요. 근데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급하게 왔어요. 그리고 지금이 관광객, 어, 관광객분이 많이 오셔서 왜 그럴까 했더니 다 수국 보러 왔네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연화봉 일 점 삼 킬로미터 가요. 갑시다.
근데 연화도는 여름에 수국 보러 많이 오죠. 수국. 아, 연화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근데 저는 어, 수국도 볼 겸, 어, 어, 연화봉도 탈 겸, 어, 용머리 해안도 볼 겸 겸사겸사 왔습니다. 같이 배 타고 오신 그 수많은 관광객분들은 한 명도 이쪽으로 안 오네요. 언니 저 혼자 다 수국만 보고 갈 건가 봐요. 그냥 여름에 더운데 누가 등산을 하겠어, 땡볕에. 그죠? 에, 저의 저, 저 혼자 합니다. 어, 그래도 그늘 나오니까 엄청 좋네요. 음, 한 사백 미터 정도 가파르게 올라와요. 올라오니까 이렇게 능선으로 이제 올라섰나 봐요. 그래도 다행인 게 아직 숲길입니다. 숲길. 이쁘긴 진짜 이쁘네요. 연화도랑 사량도랑 딱 반대요, 반대. 아, 사량도는 짜릿하고 재밌는 어, 공룡의 같은 길을 딱 타고요. 연화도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산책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가네요. 어, 여기 쉼터도 있고요. 어, 연화봉 영 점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계속 진행합니다. 연화봉, 연화봉 다 왔나봐요. 여기까지 오는데 거기 잠깐 쉼터 있는데 거기 빼고는 그냥 숲길로 오는 거예요. 거기만 잠깐 땡 푸시고 거의 숲길이에요. 어, 예수 관음상인가? 어, 인상이 참 자비롭긴 하죠. 제 높이에서는 바다가 안 보여요. 내, 내 카메라는 보이려나? 부처님만 보고 있어. 연화봉 이백십이 점 이. 좋은 건 같이 봐야죠. 좋은 건 같이 봐야 돼.
저게 용머리 해안인데요. 어, 연화도는 이거 보러 가죠. 용머리 해안이랑 요즘에 수국 이 두 개 보러 가요. <laughs> 데크길이 점령당했다. 내 갈 길은 남겨놓아라. 멋지다, 멋져. 오, 여기 길이 있는데 저는 요리로 내려왔네요. 여기 길을 못 찾아가지고 길을 놓쳐버렸네요. 놓쳐버렸어요. 수국의 섬. 정말 이쁘다. 수국이 원래 이리 큰 건가요? 나 화분에 담긴 거 작은 거밖에 못 봐가지고 이렇게 큰 줄 처음 알았네. 어, 이리 가야 되는데 어, 우리는 보도방 갔다가 잠깐 가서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와, 저기 봐봐요. 진짜 커요. 와, 화장실 앞길이 예쁘기 있기 없기. 여기서 제일 잘 보이네요. 용머리해안. 멋있다. 음, 밑에 바다도 깨끗하고. 쉼터, 출렁다리, 곧장 지름길 갑니다. 어우, 시원하다. 다리 홍도 이 점 구 킬로미터 돼 있네요. 아, 이게 옛날엔 이쪽으로 왔구나. 저게 쉼터인가? 아, 멋있다. 아, 역시 바다야, 바다. 호호. 보도가면서 수국을 많이 보고 와가지고 지금 기분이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은데 또 이, 이런 시원한 숲길을 걸으니까 더 좋아요. 어. 아까 땀 흘렸던 게 다 보상되는 기분? 그런 거예요. 여기서 만나는가 보네요. 찾길을 다시, 시멘트길을 다시 나왔어요. 와, 대박! 색깔이 왜 이래? 오, 와, 너무 예쁘잖아.
자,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나온 데서 우측으로 가시면 돼요. 출렁다리 동도마을. 연화도는 수국마을이다. 수국 보러 오세요 지금. 와, 뭔가 보너스 받은 기분이에요. 보너스 받은 기분. 연화도는 꼭 이때 유월 보름 이후에 오세요. 생각보다 많이 땡볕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그럼 저는 출렁다리 쪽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청실 전망대 아무도 안 갔군. 통과. 여러분, 이 구간이 조금 땡볕 같아요. 이 시멘트 구간. 보도감 있는 저쪽으로 이런 거 구경하고 갈 수 있어요. 구경하고 갈 수 있습니다. 어, 전망대, 출렁다리, 동두마을, 전망대. 자, 전망대 쪽으로 갈게요. 아, 멋지다. 아, 이쪽 멋집니다. 저게 끝인가? 오, 와, 낭떠러지다. 이야, 청길, 여기가 청길 낭떠러지고. 어, 저 꽃 핀 거 봐. 나리꽃인가? 너무 이쁘다. 저기가 보도감 쪽이거든요. 이쪽 향해서 너무 이뻐요. 와, 와, 여기가 숨은 조망터네요. 진짜 멋지네요. 와, 옆으로 새고 싶어. 좋습니다. 새보자. 오, 오, 아, 무서워. 무섭지만 멋있다. 아, 낭떠러지. 여기 낭떠러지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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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지다. 와, 여기가 최고다. 여러분, 여기 진짜 짱이에요. 와, 이쁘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 그래요. 또 올라가 볼까? 이야, 오, 청결 낭떠러지. 요 밑에 낭떠러지. 아, 무서워. 오, 그래도 멋있어요, 저기는. 너무 멋있는데? 와, 이야. 와, 이게 진짜지. 이게 진짜야. 대박. 와, 가까이 갈수록 멋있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짱 좋아요. 오, 멋있다. 와, 구름다리, 구름다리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와, 여기가 동도 마을인데, 아, 진짜 예쁩니다. 예뻐요. 와, 멋있고 예쁘고 그러네요. 해안선이. 와, 구름다리. 멋있다. 저도 얼른 내려가 볼게요. 양식장이구나. 이야, 끝장났다. 아, 진짜 멋있다. 와, 어, 많이 흔들리는데? 아, 무서워. 아, 이거 아닌데. 한번 보고 가자, 한번 보고 가자, 한번 보고 가자. 아, 무서워. 오, 무서워요. 이게 뭐야? 아, 나는 이런 거 정말 싫은데. 어. 아, 우리 언니가 안 무섭다 했는데. 선생님 안 무섭다 했는데 무섭네. 좀 더 가야지. 아, 이게 끝이 아니구나. 이야. 오, 여기 못 가게 돼 있구나. 와, 저기 가서 보세요. 진짜 예쁩니다. 와, 오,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 맞아. 오, 저기 전망대 저까지 갈 수 있어요. 오, 가자. 전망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가 진정한 전망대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전망대예요. 이야, 와, 이거 보세요. 이쪽이라 진짜 멋있다. 아, 진짜 절벽에. 와, 진짜 좋네. 와, 여기가 영도해안 제일 끝이에요. 끝, 육지 끝이에요. 와, 와, 멋있다. 여러분, 저 이 광경에 커피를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아, 휴식 잘하고 갑니다. 바이. 다음에 봐요. 오. 올 때는 어, 출렁다리에서 이렇게 왔는데요. 어, 갈 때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동두마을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 아, 이런 바닷가 해안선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저기 길이 있구나. 아, 여기도 예쁘네요. 와, 동두마을이고요. 어, 여기가 정미소네. 마을버스. 마을버스 요금 천 원? 아마 전화하면 올 거예요. 어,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위에 구름다리. 여러분, 저는 걸어가는데 웬만하면 마을버스 타고 가도 괜찮아요. 요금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전화하면 오니까 삼 킬로미터는 꽤 멀잖아요. 야, 보십시오. 수국 뽑아가지 마세요. 뽑아가는 사람이 있나 봐요. 와, 진짜 양심 무엇인지. 뽑아가지 마세요. 갈 때 이리 가고 올 때 차도로 오시는 게 수국도 보고 해안로도 멋있는 해안로도 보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저는 수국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꽃길을 걷고 있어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걸어와 보세요. 수국, 수국 활짝 핀 수국 보면서 걷는 게 진짜 힐링됩니다. 힐링돼요. 이렇게. 와.
와, 진짜 수국섬이다, 수국섬. 진짜 예쁘다. 와, 와. 바닥에 표가 있는데 다시 하셨네요. 근데 제가 좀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이게 이리 가면은 선착장 바로 가는 것 같고, 어, 이리 가면은 저리 가지고 연화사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왼쪽으로 연화사 쪽으로 들렀다 한번 갈게요. 연화사, 저기 연화사가 보이네요. 오, 연화사 제법 큰데요. 여기가 지금 연화사로 내려가는 길인데요. 어, 수국이 아직 덜 핀 게 많은데, 오, 아직 조금씩 덜 폈어요. 어, 아직 덜 폈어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놀러 오시면 될 거예요. 너무 멋있습니다. 와, 대박. 여러분, 여기 양쪽이 아직 수국이 조금 덜 폈는데 조금 더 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연화사입니다. 여러분, 이 연화사는 아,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도에 창건되었다고 해요. 어, 팔팔 올림픽을 기념하여 창건하였다고 합니다. 입구 여기가 뭔가 엉슬 웅장하고 멋있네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지금 연화사를 빠져나왔고요. 어, 거의 한 세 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어, 저처럼 그렇게 산을 잘 못하는 사람도 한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안에 충분히 연화도는 도니까, 어, 시간 좀 남으면 우도도 갔다 오려고 했는데 우도는 좀 시간이 애매해요. 다리 있는 데만 갔다 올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배편까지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저기 우도, 어, 멀리는 못 가고 잠깐만 갔다 올게요. 저, 저 데크길 있죠? 데크길 쪽으로 가시면 돼요. 와, 예쁘다. 전망 좋은 카페. 와, 멋있네. 여러분, 여길도 아찔해요. 아찔한데 흔들리진 않네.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아, 물 깨끗하다. 오, 풍덩 빠지고 싶다. 더워서. 멋있다, 멋있어. 이 다리 꽤 길어요, 꽤 길어. 엄청 길어요. 오, 보고서. 오, 이렇게 바람이 부르니까 막 흔들리는 것 같아요. 와, 멋있긴 한데 엄청 꽤 길어요, 여기가. 멋있죠? 어, 이쪽으로 가볼까? 이렇게 산책로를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음, 엄청 좋습니다. 좋아요. 오, 여러분 여기 모세의 기적이다. 오, 저기가, 오, 저기가 육지가 됐어요. 물이 빠져서. 와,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네. 와, 저는 여기까지만 오겠습니다. 더 이상 안 갈, 안 가려고요. 어, 다리까지만 구경하고 우도는 다음에 가보는 걸로. 어. 아, 예쁘긴 한데. 오, 예쁩니다. 그냥 바람도 시원하고. 아, 좋아요. 여러분, 아, 오늘 연화도 한 바퀴 정말 좋았고요. 우도도, 어, 우도는 안 가보고 다리만 두 개 건너봤는데 다음에 여유가 더 있으면 우도 한번 가볼 거고, 연화도 한 바퀴도 한 팔 점 오 킬로미터에서 구 킬로미터 사이 정도 되더라고요. 어, 너무 재밌었고, 어, 굳이 수국 보고 여름에 더울 때는 연화봉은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저기 연화사로 해서 보도감으로 해서 그 꽃길 보고 용머리 해안은 꼭 보세요. 거기가 엄청 예쁘니까 해안선이 예뻐서. 어. 그리고 오늘은 저 혼자 갔지만 다음에는 또 우리 써니님이랑 같이 다음 산에서 뵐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꼭 유월 달에 수국으로 섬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와보세요. 여기 연화도 생각보다 더 좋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았습니다. 어, 저기 해안선 따라, 해안선 따라, 어, 해안도로 따라 가가지고, 어, 절벽 같은 거 풍경, 어, 즐기시다가 올 때는, 어, 걸어서 오시면 수국길을 예쁘게 걸어올 수 있어요. 차도 따라오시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럼 우리 다음 산에서 봐요. 바이.